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옳지. 세뱃돈 주세요. 그래. 세뱃돈 주세요. 세뱃돈 안 줬다고 삐졌구나, 우리 담비가. 삐졌어요. 삐졌어? 세뱃돈 안 줬다고 삐졌어? 아유, 참. 미안해. 엄마가 미안해. 세뱃돈 안 줘서. 그래서 엄마가 대신 맛있는 거 줄게. 화 풀어. 알았지? 안 풀어? 응, 미안해, 미안해. 엄마가 자, 우리 담비 세뱃돈 대신 받으세요. 자. <laughs> 기분 풀어? 응? 담비 기분 풀어야 돼. <laughs> 먹어. <laughs> 이거 이뻐라. 우리 담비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엄마랑 오래오래 같이, 응? 잘 지내자. 알았지? 네 해야지. 간식 물고 있어서 네 못하나? <laughs> 아이 이뻐라. 얼른 드세요. 자, 말 안 시킬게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자, 먹어. 엄마 손. 엄마 손 줘봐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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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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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아이 이뻐. 응. 우쭈쭈쭈. 드세요. 맛있게 먹어. 자. 이야. 잘 먹네. 이거, 아이고. 자, 응. 아이고, 다리로 하나로 잡고, 옳지. 아이고, 잘했다. 맛있게 먹어. 엄마가 떡국 대신, 세뱃돈 대신 커다란 간식 준 거야. 좋지? 말 시키지 마. 아이고, 잘 먹어. 맛있게 먹어요, 우리 담비. <gasps> 우와. <laughs> 꼭꼭 씹어 먹어. 천천히 먹어. 담비야, 천천히 먹어. 옳지. 응, 천천히, 천천히. 응, 천천히 먹어. 앞에서 먹어. 담비 거니까 천천히.